안녕하세요. 크립토TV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해외 유튜버 4명이 1년 뒤에 크게 오를 알트코인에 대한 수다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처럼 크립토 벤터가 주인장으로서 이제 인터뷰를 할 거고요. 버추어 베이컨, 하우스 오브 크립토의 피터, 그리고 카일 체스가 이제 1년 뒤에 내가 확인해 볼 거야. 크립토 벤터가 실제로 확인을 할 겁니다. 1년 뒤쯤에 이제 다시 쇼를 열어서 그 코인들 어떻게 됐어? 이렇게 체크를 해볼 텐데 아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큰 이익을 가져갈지, 그리고 실제로 대부분은 이들이 이제 보유를 하고 있는 걸 얘기를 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마가 한 4개 정도 남았네요. RWA가 있고 또 탈중앙화 거래소 DEX라는 분야가 있죠. 그리고 DePIN을 제외한 이제 인공지능, 그리고 밈 테마 순으로 이제 이 코인 사고 싶은 사람 또는 yes를 누를 사람, yes를 한 15개 정도 나눠줬었죠. 그래서 많은 코인 중에 내가 이거 뽑을 거다, 이거 1년 뒤에 크게 갈 거다 하면 yes를 갖다 붙였는데, 한번 복습을 해보면요. Layer 1도 있었고 2도 있었고 여러 분야를 앞서 얘기했었는데, 여기 보시면 이더리움은 2표, 솔라나는 몰표를 받았네요. 그리고 수이코인 3표, 앱토스 2표, 톤, 아리브 2표씩 이런 식으로 현재 많이 잘 오르고 있었고 앞으로도 오를 것이다 하면 yes를 줬고요. 아발란체처럼 현재 가격이 떨어져 있으면 no를 줬는데요. 글쎄요, 제 생각은 좀 다릅니다. yes가 많을수록 저는 오히려 그렇게 기회가 지금 많지 않다. 이미 고평가가 될 대로 돼 있으니까 이 추세를 추종하는 트레이더들이 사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오히려 반대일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하면서 저는 이제 매수를 만약에 이 중에서 하나를 꼽으라면 저는 아발란체를 더 사지 않을까. 왜냐면 가격이 워낙 솔라나에 비해 떨어져 있기 때문인 거죠. 자, 그럼 이제 RWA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크립토 벤터가 yes를 15개에서 20개를 꼽을 수 있게 해줄게. 왜냐면 너무 이게 적으니까 사람들이 손을 내지를 않더라고요. yes 다 15개 써버리면 못 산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꼽지를 않더라. 그래서 20개로 늘린 결과 그래도 RWA에서 그래도 조금 yes가 나온 거네요. 이 개수가 많지는 않은데 이 안에서 이제 만트라가 무려 3표가 나왔습니다. 한국에서는 그렇게 알려진 코인이 아닌 걸로 알고 있지만 3표. 그리고 오히려 한국에서 굉장히 유명한 온도는 전멸입니다. 가격이 현재 떨어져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온도를 산 사람 또는 찍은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그리고 팬들이 한 표, 클리어풀 한 표, 메이플 한 표. 이게 이제 다 RWA 코인들인데, 하나하나 좀 들어보면요. 일단 홀로 만트라를 찍지 않고 팬들을 찍은 벌쇼 베이컨이 있죠. 그래서 그 얘기를 먼저 좀 들어보면 만트라 좋다. 근데 최고점을 뚫어서 싫다. 만트라라는 뭐 이름은 알고 있었지만 이게 최고점을 뚫었는지까지는 제가 몰랐는데 역시나 현재 잘 나가고 있기 때문에 벌처 베이컨을 제외한 3명이 이거 가지아를 외치고 있구나. 아무튼 오르고 있으면 다 yes라고 합니다, 이 친구들은. 근데 벌처 베이컨만 최고점을 뚫어서 이거는 지금은 아닌 것 같다. No라고 하고요. 대신에 추격자인 팬들을 꼽습니다. 팬들. 아더 헤이즈가 막 자꾸 팬들 가지아를 외쳐가지고 제게는 그렇게 좋은 인식을 갖고 있는 코인은 아닌데 그래도 이제 추격자 팬들이 만트라를 따라갈 것이다 하면서 마지막 그 RWA에서의 yes 한 표를 팬들의 이제 투표를 했었고요. 또 만트라를 yes라고 하는 분들은 세 분이나 있었는데 그 중에 또 카일의 인터뷰가 기억이 남네요. 이 친구 과거에 뭐 래리 핑크가 어쩌고 RWA 하면서 온도를 밀었다고 합니다. 한국에는 거의 온도 영상밖에 없잖아요. 온도를 밀었지만 현재는 뭐 마케팅이다, 펌핑 관점에서 만트라를 찍었다, 여기 yes를 했다고 하잖아요. 근데 제가 굉장히 이제 좋게 의역을 해서 번역을 한 거고요. 실제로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만트라가 더 갈 것 같아. 만트라가 올라가다가 더 터질 것 같아. 뭐 이런 식으로 흥분을 해서 말을 해서 아무튼 올라가니까 뭐 기분이 좋았겠죠. 그래서 3명이나 만트라를 yes라고 했다. 뭐 빗썸인가 어디엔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업비트에 없어서 제가 잘 기억은 하지 못하고 있는데, 그리고 사실 한국 분들이 많이 또 안 들어본 뭐 클리어풀이라는 코인이 있더라고요. 여기 yes 이제 그 피터라는 친구가 yes를 했는데 클리어풀을 이제 no라고 한 친구들, 이제 벤터가 얘기를 하네요. 벤터도 나 클리어풀 알고 있다. 좋은 건 알고 있는데 너무 많은 유튜버가 말을 하고 있어서 이거 좀 유지가 불가능하지 않을까. 벤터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래서 뭐 만트라도 그렇고 클리어풀도 한번 찾아보니까 차트가 뭐 올라는 가고 있지만 만트라는 뭐 최고점 뚫고 뭐 우주를 뚫고 올라가고 있어요. 최고점 이미 기록하고 있지만 클리어풀은 생각보다 덜 올라갔어요. 오르고는 있는데. 그래서 제가 볼 땐 벤터가 반대로 얘기한 거 아닌가 싶거든요. 너무 많은 유튜버가 말해서 많이 올라갔으면 아마 벤터도 yes를 했을 텐데 이거 덜 올라서 no라고 눌렀구나. 여기 지금 써있진 않지만 클리어풀 no라고 한 거거든요. 그래서 참 이들만의 관점이 항상 뭐 올라가면 뚫고 산다, 뭐 떨어지면 뭐 손절한다 이런 개념인 것 같구나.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이제 다시 뭐 일곱 번째 테마네요. DEX, 탈중앙화 거래소의 인기 순인데요. 좀 놀랍게도 그래도 업계 1위인데 유니스왑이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 탈중앙화 거래소도 굉장히 치열하구나, 뭐 DeFi의 뭐 선두주자인 분야인 거죠. 그걸 알 수가 있고, 생각보다 yes가 횡하죠. yes의 개수를 20개로 늘려줬다고 해도 뭐 거의 yes를 누르지 않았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주피터다, 뭐 레디움이다, 에어로드롬 아까 앞서 뭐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베이스 계열의 탈중앙화 거래소 코인이자 블록체인입니다. yes가 두 표나 나왔죠. 그리고 시투스라는 이제 수이 기반의 탈중앙화 거래소가 무려 3표를 받았고요. 아발란체 기반의 팽골린 또는 트레이더 조가 빵표를 받았습니다. 이걸 보면서 알 수 있는 게, 이 친구들은 그냥 수이가 많이 올라갔으니까 거기에 있는 탈중앙화 거래소 yes에 또 몰표가 나온 모양이고요. 베이스도 그 코인베이스가 만든 레이어 2 코인이잖아요. 이쪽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베이스도 앞으로 좋을 것이다. 그래서 두 표가 나왔고, 반대로 현재 가격이 많이 떨어져 있는 팽골린이나 트레이더 조를 기반으로 한 이제 탈중앙화 거래소는 빵표를 얻었구나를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들 시투스를 뭐 벤터 빼고는 다 yes라고 했기 때문에 이제 뭐 그들의 인터뷰를 좀 들어보자면 제가 찾아보니까요. 역시 이게 고래 자리라는 뭐 뜻을 갖고 있더라고요. 고래 자리, 그 별자리 있잖아요. 근데 최고점을 경신하고 있었습니다. 막 가격이 막 하늘을 뚫고 날아가고 있어요. 역시나 <laughs> 수이가 잘 나가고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 뭐 아까 그 만트라까지는 아니지만 계속 올라가고 있는 게 사람들이 yes를 누른 계기가 되지 않았나. 반대로 이제 작년 말에 아발란체가 솔라나와 함께 잘 치고 올라갔었거든요. 뭐 JP모건이 또 뭐 실험을 했다더라 뭐 이런 게 퍼지면서, 그래서 그때 당시에 아발란체를 기반으로 한 트레이더 조라는 여기 있죠. 탈중앙화 거래소 이 코인이 굉장히 치고 올라갔었는데, 마치 그걸 보듯이 이제 이 세 분의 사람들이 수이가 치고 올라가기 때문에 시투스 탈중앙화 거래소가 활성화될 것이다, 뭐 이렇게 베팅을 하더라고요. 반대로 이제 뭐 트레이더 조나 팡골린처럼 아발란체를 기반으로 한 탈중앙화 거래소는 아발란체 기반이니까 재미없을 거다. 여기 피터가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글쎄요, 뭐 그렇게 될지까지는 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분들은 추세를 추종하는 경향이 있더라. 뭐 저랑은 뭐 그렇게 맞진 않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덟 번째 분야, 드디어 인공지능이 왔는데요. DePIN을 뺀 이제 AI 분야인 거죠. 근데 여기서 그래도 AI 코인을 많이 써놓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yes를 쓴 게 아닌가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코인이 한 7개인가 밖에 없죠.
니어 프로토콜 이제 벤터가 yes를 눌렀고요. 여기 비텐서 타오라고도 하는 코인에 벌처 베이컨과 피터가 yes를 눌렀고, 페페코인 뭐 인공지능으로도 가끔 분류가 되는데, 이분 이제 인터뷰는 제가 생략을 했지만 카일 페페코인은 또 기가 막힌 박사더라고요. 뭐 줄줄줄줄 뭐 거래 봇이 있고 뭐 별의별 얘기를 하는데 너무 길어서 잘랐습니다. 그리고 베이스드 AI라는 코인이 무려 3표를 받았는데요. 이거는 제가 어렵더라고요. 베이스드 AI를 찾아보는데 안 나옵니다. 탈중앙화 거래소 유니스왑 같은 데서만 살 수가 있고요. 이걸 샀다고 하는 이유, 잘 간다고 하는 이유도 구체적으로 얘기를 안 해줘서 제가 계속 들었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그냥 갈 것이다. 그나마 하는 게 이제 AI narrative를 잘 맞춰줄 것이고 AI에 대한 리스크를 낮춰줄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얼렁뚱땅 넘어가는데, 제가 볼 때는 이 해외 유튜버들이나 그 무리 사이에서 이게 아직 뭐 어디 정식 상장이 되고 이런 것도 아닌데 여기저기 뭐 벤처 캐피털이나 이런 데서 소문이 난 게 아닌가. 그래서 한결같이 요 세 분이 이제 뭐 좋은 의견은 뭐 그 이유는 얘기하지 않고 그냥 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좀 인상적이었네요. 아무튼 세 표가 나왔었고요. 그리고 니어라든가 여기 비텐서 타오라고도 하죠. 그리고 AGI, 이게 델리시움의 약자인데 여기 비텐서나 AGI나 23년도에 출시가 됐으니까 뭐 그렇게까지 유망주라든지 신생코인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니어는 훨씬 오래됐죠. 약간 올드에도 AI는 인기가 꾸준하구나. 뭐 비텐서도 그렇고 AGI도 그렇고 떨어질 때 정말 사정없이 떨어졌는데 이제 뭐 비트도 좀 꿈틀꿈틀 거리고 뭐 10월이 뭐 이제 말미로 치닫고 있으니까 막 이제 조금씩 시동을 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AGI 델리시움이란 코인도 두 표를 얻었다. 뭐 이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로 AI 쪽도 워낙 이게 왔다 갔다 폭이 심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뭐 니어라든지 좀 이 덩치가 큰 렌더라든지 이런 거를 선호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밈코인의 인기 순위에 왔는데요. 가장 활기차게 지금 거의 뭐 9번째, 10번째 너무 많아서 몇 개 테마 잘랐습니다. 근데도 이제 가장 활기차게 얘기를 했는데 제가 가장 못 알아먹는 테마가 아닌가 생각이 들거든요. 자, 처음에 인터뷰의 시작은 이렇게 시작했었습니다. 페페, 뭐 위프, 팝캣, 뭐 모그, 뭐 브렛 요 정도까지 저도 알고 있는데 이렇게 시작을 했지만 이제 뭐 더 하고 싶은 거 있으면 추가해 하니까 이 카일이란 친구가 나머지 거의 한 뭐 9개에서 10개 되는 yes를 나 이거 추가해줘, 이거 추가해줘 하면서 이 친구가 다 추가를 해버렸어요. 이거 보시면 SCF가 뭐냐면요, Smoking Chicken Fish랍니다. 저도 <laughs> 처음 들어봤는데 뭐 훈제 뭐 치킨 고기인가요? 뭐 아무튼 이런 것부터 triple A 수이, 뭐 수이가 잘 나가니까 뭐 수이 관련된 triple A 뭐 밈코인이겠죠.
SPX 6900, 외개인 <laughs> 이름 같은 영어에 별게 다 나오는데 아무튼 이 친구가 다 추가를 한 거고요. 거의 알 수 있는 게 거의 모르겠어요. 제가 아는 거는 여기 위프, 모자 쓴 이제 그 멍멍이죠. 그리고 터보, 이게 거북이었죠. 히포도 있고 무거부 이더리움 처음 들어봤습니다. 모그, 브렛 이 정도는 아는데 나머지는 잘 모르겠고요. 특히 벤터라는 친구는 여기 보시면 Dog emoji, cat emoji 하면서 자기가 그냥 만든 것 같아요. 그 코인을 만들고 어디 투자를 하면서 굉장히 기분 좋게 깔깔깔 웃고 이름도 없습니다. 자기가 만들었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다 어이없어 하면서 웃고 아무튼 밈코인 쪽이 가장 활기찼는데 정리를 해보면 카일은 나는 개를 좋아한다 이렇게 대놓고 얘기를 하는데 개만 좋아하진 않는 것 같아요. 치킨, 고기, 멍멍이, 고양이, 치킨 다 좋아하는 것 같고요. 30일 안에 팔 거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질문의 취지가 이 코인을 찍어서 향후 1년 뒤에 내가 올랐는지 덜 올랐는지를 검사를 하겠다 이게 취지였는데 나 이렇게 많이 찍어놓고 한 달 뒤에 한 달 안에 다 팔 거야 이런 참 카일이 어이없는 발언을 했는데요. 벤터가 제지를 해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근데 저는 이걸 보면서 야, 이게 알트코인 투자자들의 마음이 아닐까. 왜냐면요, 나 한 일주일 정도 좀 큰 돈 있는데 괜찮은 거 없어? 또는 한두 달 안에 나 좀 잘 투자를 했다가 빠져나와서 자동차도 사고 뭐 좀 해볼 텐데 그런 코인 없어? 이게 카일과 똑같았습니다. 카일처럼 하면 돈을 벌기보다는 잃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이게 참 이 카일의 방송을 본 사람들이 얼마나 또 이렇게 왔다 갔다 할지 좀 염려도 됐었고요. 이 벌추어 베이컨에게도 크립토 벤터가 1년 뒤에도 너 들고 있어야 돼 이렇게 확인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모그라는 코인 아마 이것도 멍멍인 것 같아요. 그리고 위프, 모자 쓴 멍멍이, 브렛까지는 1년 뒤에도 내가 보유할 것이다 하면서 남은 이제 아까운 귀한 예스 3개를 벌추어 베이컨은 이 밈코인에 투자를 했는데, 자, 복잡했는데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결론을 한번 맺어보자면, 이 친구들이 그렇고 나도 그렇고 1년 뒤에 과연 이 친구들이 이 코인을 갖고 있을 수 있을까? 심히 걱정이 됩니다. 좀만 오르면 제가 볼 때 팔아버릴 것 같거든요. 나름 그래도 이분들이 방구 좀 낀다는 유명인들인데 이 정도라면 대중들은 얼마나 많이 샀다 팔았다를 할까 이런 생각도 들었고요. 자, 결론의 둘째, 치열한 알트코인 세계에서 5년 후에 과연 지금까지 봤던 것 중에 몇 개나 살아남을까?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투자자의 대부분이 사실 알트코인을 너무 단기적으로 혹은 쉽게 생각하고 투자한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이번 인터뷰를 해석하면서 느낀 거는 여기저기 막 방황을 하고 기웃거리기보다는 이 두 가지 질문, 1년 뒤에도 내가 불장의 한가운데 이걸 들고 있을 수 있을까? 또는 두 번째, 내가 들고 있는 코인이 5년 후에도 살아남을 수 있을까? 이 질문에 대한 나만의 확실한 답을 한번 찾아보시길 바라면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